안녕하세요. 모델 윤채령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소진입니다.
<laughs> 소진아, 너 여기 와봤어?
네. 아니요, 저 여기 처음 와봐요.
아, 진짜?
근데 저희가 오늘 덕적도라는 데를 간대요.
응.
근데 저는 인천항 자체를 처음 와봐가지고 좀 기대를 하고 있고, 제가 살짝 조사를 하고 왔는데 엄청 예쁜 데가 많더라고요.
응.
근데 또 제가 사진 찍는 걸 되게 좋아해요, 언니.
아, 진짜? 역시.
그래서 언니 인생샷으로 오늘 하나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도 오늘 찍어줄게.
만땅 충전해왔습니다, 오늘.
나도 오늘 여기는 처음인데, 소진아, 우리 이제 배를 타러 가야 되는데 티켓팅 하러 갈까?
네. 네. 그럴까요?
그럴까?
Go go. 추우니까 빨리 갑시다.
Go go.
Go go.
Go go.
Go go. 근데 민증이 왜 필요해요? 저는 배를 너무 처음 안 타본 지 너무 오래돼서.
어. 아, 배 탈 때 민증 필요하대. 필수.
아, 진짜요? 어떡해요?
폰으로라도 내가 찍으라 했잖아. 없으면.
아니, 폰으로 찍은 건 없고 셀카 있는데 셀카 안 돼요? <laughs> 셀카. 제 얼굴, 저를 확인하시면 되는 거 아닌가요? 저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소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지금이랑 좀 다를 수 있겠죠? 저 나인뮤지스 소진입니다. 안녕하세요. 안 돼요? 안 돼요, 언니? 이런 거 안 돼요?
안 되잖아.
통하지 않아요? 어떡해요?
이쁘다, 이 사진.
이 머리가 지금 좀 달라가지고.
죄송한데 저희가 신분증이 없으면 승선이 안 되세요.
아, 진짜요?
그래서 등본이랑 신분증 사진이나 여권 사진 찾으셔가지고.
그냥 사진은 안 돼요?
그냥 사진이요? 네.
<laughs> 그냥 셀카 같은 거.
아, 네, 죄송하지만 안 되세요. 이게 신분증이 나와 있는 인적사항이 필요한 거라서.
아, 진짜요? 아, 그러면 다시 찾아볼게요. 네.
네, 저희는 이제 배 티켓팅을 다 했고요.
네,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 하긴 했습니다.
정말 우여곡절 끝에.
어떻게든 간다.
<laughs> 가는데 배 시간이 3타임밖에 없대요. 올 때는 2타임. 그래서 저희는 제일 빠른 8시 반 배를 타고 가겠습니다.
세 타임밖에 없고 두 타임밖에 없어요?
<laughs>
커플분들이 좋아하시겠는데요, 이 섬.
못 던졌다.
<laughs>
못 가겠네. <laughs>
네, 저희는 일찍 가서 일단 실컷 먹고 놀고 보고
네. 놀고, 보고, 그러고 오겠습니다.
네, 오겠습니다. 자, 이제 저희는 배를 타러 갑니다.
눌렀어? 눌렀어.
네.
가장. 8시 반 배니까 지금 몇 분 남았어?